2024헌바 188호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9조 제1항 제1호 위헌소원 청구인. 이 사건은 법원이 스토킹 범죄의 피해자 보호 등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결정으로 스토킹 행위자에게 피해자에 대한 스토킹 범죄 중단에 관한 서면 경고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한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조항에 관한 것입니다. 서면 경고는 피해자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잠정적이고 임시적인 성격의 조치일 뿐 사회적 비난이나 응보적 의미를 지니는 유죄 인정의 효과를 가진 불이익이라고 볼 수 없으므로 심판 대상 조항은 무죄 추정의 원칙에 반하지 않습니다. 스토킹 범죄의 중단에 관한 서면 경고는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점, 불복 방법이 마련되어 있어 조치 대상자가 항고 절차 등에서 의견을 진술할 수 있는 점, 서면 경고 조치의 불이행에 대한 제재가 마련되어 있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하면 심판 대상 조항이 사전 통지 및 청문 절차 없이도 서면 경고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한 것이 입법 재량을 일탈하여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. 주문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9조 제1항 제1호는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.